수박 한 통당 판매 가격을 X% 내리면, 즉 판매 가격을 X% 내리면, 그 다음에 판매량은 2X% 증가한다. 얘는 감소하는 거고 얘는 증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 농장에서 작년에 총 판매 금액의 작년 총 판매 금액의 12% 이상 판매 금액 이걸 12% 이상 증가를 목표로 잡았을 때 올해 목표치를 달성하기 위한 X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뭐 이게 좀
이해가 이해가 안 가요.
이제 선생님이 설명할 거야. 네.
근데 작년 판매 금액이 없는데요?
그럼 우리가 정해야지.
어떻게 되나요?
작년에 예를 들어서 작년에 판매 가격을,
X?
아, 여기는 이게 X가 있으니까 그냥 P라고 치자. 가격이니까. 그 다음에 판매 수량, 작년에 판매 수량.
Q. Q 말고 E예요, E.
어?
E.
그게 무슨 소리야?
P, E 해요, P, E.
응?
판매 수량을 2로 해줘요, 2.
2로?
네.
좋아요, 뭐.
P, E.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자, PE. 예, 이거로 잡았어. 그럼 작년에 총 판매 가격은 얼마야? 작년의 판매, 아니, 총 판매 금액.
작년 판매 금액. 올해 거에서
아니, PE라고. 그게 PE. 판매 가격, 판매 수량.
곱해야 돼요?
그래야지 <laughs> 판매 금액이, 총 판매 금액이 나오지, 막.
아, 맞네.
근데, 이건데, 올해는 여기에 얼마가 돼야 된다 그랬어?
12% 이상.
PE에 12%면 얼마야?
100분의 10.
1 플러스 100분의
그러면 1은 플러스 해야 되죠?
작년 거에다가, 작년 거에다가 이만큼, 여기에 100분의 12가 늘었다는 얘기 아니야. 아, 여기만 내가 돈이 A1이 있어.
네.
근데 이게 1년 후에 이자를 10% 받을 수 있다 그래.
이자를 왜 줘요?
아, 은행에다 돈을 맡기면 이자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내야 돼요?
아니, 은행에서 내가 내 돈을 저축하면 받을 거 아니야, 이자를.
은행에서 돈을 줘요? 대박이다. 왜 우리 엄마 그런 거 나한테 말 안 해줬지?
그러면 그때 원금에다가 원금의 몇 프로라고 하는 100분의 X 프로 이만큼의 이자를 더 준다 이런 얘기야.
왜요?
아니, 왜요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왜 A 곱하기 100분의 X가 되는 거예요?
야, 인마, <laughs> 생각해봐. 니네 반이 예를 들어서 20명이야.
네.
이 중에 감기 걸린 사람이 10%래, 10%.
네. 네. 그럼 10명이요.
20명인데 10%라고.
10명.
100분의 10. 2명이지, 2명. 10%니까.
아, 곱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작년에 니네 반 애가 20명이었어. 근데 니네 반 애가 20명이었는데 10%가 늘었대, 올해.
네. 그럼 2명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렇지. 이거 100분, 20에다가 100분의 10이 늘었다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 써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왜 1을 더해요?
똑같이. 그게 무슨 소리야. 이걸 한꺼번에 A로 묶으면 1 플러스 100분의 X잖아. 이렇게. 이렇게, 막 이 PE 공통으로 묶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1을 더해요?
PE로 묶으면 여기가 1이잖아.
아니요, 저기 10에서 왜 1을 더해요?
여기?
네.
<laughs> 그거 지금 설명하자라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설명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응? 아니, 그거 지금 선생이 여기 PE가 있고, 여기 이만큼 늘었다잖아.
네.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했단 말이야. 이게 총 늘어난 양이잖아.
네.
그럼 이걸 PE로 묶어봐, 이렇게 PE로 묶으면 여기 1에다가 100분의 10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렇네요.
어?
천재적이다.
그럼 이걸 좀 더 간단하게 쓰면 PE에다가 1.0, 아니 1.12라고 쓸 수 있다. 1 플러스 100분의 10이니까 100분의 110이니까 1.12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런.
왜 100분의 112예요?
여기가 100이잖아, 임마. 100분의 100.
네. 그럼 112. 1.1.
<laughs>
죄송해요.
어이구야.
제가 분수랑 소수를.
자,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나온 놈이냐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해서 나온 놈이냐면, 판매 가격은 X% 내린 거잖아, 그지? P에서 얼마를 내렸냐면, 100분의 X를 내린 거란 말이야, 이게. 판매 가격은.
네.
그 다음에, 판매량은 늘은 거잖아. 얼마가 늘었냐면, 2에서 100분의 2X, 이만큼이 늘은 거잖아, 그지? 작년 판매 금액에서 이만큼 낮춘 거고, 금액은 내렸다 그랬잖아. 판매 가격은 내리니까 판매량은 이만큼 증가했다는 거 아니야, 작년에 비해서.
아, 예.
그러면 얘가 바로 이놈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얘가 작년에 이렇게 12% 이상 증가한 거니까.
네.
그래서 요렇게 한 게 작년에 12%보다 작년에 12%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얘기야. 이상이니까. 그래서 이것도 P로 묶으면 여기 1 마이너스 100분의 X가 되고 곱하기 2로 묶어버리면 1 플러스 100분의 2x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럼 이제 P 지우고 2 지우고 해가지고 이제 계산을 하면 된다 이런 얘기.
눈이 두 개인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1. 그냥 여기 선생님 귀찮으니까 100분의 그냥 100분의 111로 쓸게. 2는 여기가 100분의 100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곱하기 100분의 100 플러스 2x 이렇게 돼. 그러면 하나 하나 지워지고 100을 여기다 갖다 곱할 거야. 1, 1, 2, 0, 0, 2, 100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100 플러스 2x 1, 1, 2, 0, 0, 2. 여기는 1, 10, 100, 1000, 만, 100 곱하기 100은 만인가?
와!
<laughs> 여긴 200x 마이너스 100x니까 플러스 100x 마이너스 2x 제곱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선생님 귀찮아서 이걸 다 이쪽으로 넘기면 2x 제곱 마이너스 100x, 여기서 이것 빼면 1200이 되겠지, 그지? 플러스 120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50x 600 이렇게 되지. 그럼 이건 20하고 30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x 마이너스 20 또 x 마이너스 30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x는 20에서부터 30이 된다. 즉 무슨 얘기냐면 x의 범위가 즉 20%에서 30%까지 가격을 떨겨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 사이에서. 그래야지만 총 판매 금액이 이렇게 되는 12%, 작년에 12% 이상이 된다라고 하는 얘기.
궁금한 게요. 왜 항상 같거나 작다를 같거나
응?
는 짝대기가 왜 나왔어요?
어디? 여기? 여기 있잖아, 뭐, 여기. 이게
근데 거기
무슨 소리야?
파란
저게 저번 시간에 걸 복습을 안 하니까 지금 와서 저게 이상한 소리를, 야, 여기, 이게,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야. 그러니까,
아, 까만 동그라미, 칠한 동그라미를 포함한다고 했죠.
그렇지.
처음에 그 같다, 는. 아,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면 뭐해.